안녕하세요. 채남매TV의 채영입니다. 오늘은 다이소에 있는 장난감을 리뷰해 볼 겁니다. 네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럼 어떻게 하면 가장 잘 놀 수 있는지 바로 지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팔을 움직이며 달리는 레이싱 로봇입니다. 바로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천천히, 천천히. 조금 천천히 해.
이렇게 구성이 되었고요. 한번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정말 팔을 움직입니다. 바닥 정말 팔을 움직이면서 달리네요. 정말 달리기 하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캐치 매직빈즈 몬스터볼 달콤 젤리빈입니다. 한번 바로 뜯어보도록 할게요. 안에 슈퍼볼 하나랑 매직빈즈 하나랑 매직빈즈 피처 하나랑 매직빈즈 블랙키가 하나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어떻게 안에 왜 매직 젤리빈이냐면 여기 젤리빈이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는 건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슈퍼볼을 이렇게 열어가지고 매직빈즈를 이렇게 넣어가지고 보관할 수 있는 그런 매직빈즈 장난감이었습니다. 두 번째 장난감은 세 번째 장난감은 전투기 왕구입니다. 바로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가위가 잘 안 뜯기네. 손으로 이걸 뜯어버리고 전투기를 바로 꺼내서 뒷날개를 뒤 수직꼬리 날개를 조립해야 되는 모습입니다. 어?
어려운 말도 하시네요. 수직꼬리 날개.
당연하죠. 비행기 박사.
왜 못합니까? 빨리 해주십시오.
몇 분 남았어?
5분.
아니, 이게 안 들어가. 됐다.
이제 반대쪽 수직꼬리 날개도 넣어주기. 오, 황토색이네요. 황토색.
네, 베이지입니다. 베이지. 네, 꽂아줬고요. 이렇게 밀어서 움직이는 일 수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마지막은 큰 사이즈로 더 높게 멀리 스카이플레인입니다. 바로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거 튜닝법도 알려드릴게요. 원래는 그냥 날리시는 사람들이 많은데 제가 한번 튜닝법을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저는 큰 버전을 샀습니다. 이런 거 하나랑 수직꼬리 날개를 이렇게 끼워주는 겁니다. 이렇게 끼워주세요. 이렇게 끼워주세요. 그리고 이 방향 기억하세요. 이 방향으로 이 구멍에 넣어주는 겁니다. 최대한 빠서 이 구멍이 이 안쪽으로 사라질 때까지 이렇게 이야 들어가 이야. 제가 예전에 이걸 부셔뜨렸거든요, 날개를. 예전에 이렇게 다 꽂으셨으면 엘리베이터 이 표시 부분이 잘 있을 거예요. 이거를 가위로 여기 일직 표시선, 여기 일직 표시선만 이렇게 잘라주세요. 여긴 자르시는 거 아닙니다. 이렇게 잘라주시면 반대쪽 엘리베이터도 잘라줍니다. 어우, 힘들다. 얘 꽤나 자르는 게 힘들어요. 작은 거면 아시겠지만 큰 거 진짜 자르기 힘듭니다. 이렇게 가위로 잘라주셨으면 엘리베이터를 이렇게 올려주세요. 이렇게 올려주시는 겁니다. 올려주세요.
내리는 거 아니고 올리는 겁니다.
네, 엘리베이터 내리면 추락하기만 합니다. 그냥 날리는 것보다 더 성능이 안 좋아. 됐으면 이 플랩이란 부분도 잘라주실 거예요. 실제 비행기 착륙할 때 우잉 올라가, 비행기 이렇게 착륙할 때 날개 부분에 윙 이렇게 올라가는 게 있을 거예요. 그 부분이 플랩입니다. 이렇게 잘라주시고 그냥 잘라주시기만 하세요. 플랩은.
잠깐만, 반대쪽 손으로 잘라야 되겠네요. 반대쪽도 잘라주세요. 잘라주시면 하세요. 근데 뭐 이렇게 날리고 싶으면 이렇게 날려도 되지만 더 거리랑 활동성을 늘리기 위해서는 박스 테이프로 앞부분을 감아주세요. 그러면 이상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이소에 있는 장난감 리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